<laughs> 아이고. <laughs> 돼지야, 아이고 이쁘네. 돼지야, 돼지야. <laughs> 엄마가 병원 가서 눈 수술하고 왔지. 응. 아이고, 엄마가 요즘 병원 다니느라고 맨날 힘들다 힘들어. 응? 응. 돼지야, 돼지야. 응. 아라야, 아라야. 아이고, 우리 예쁜 아라. 아라야, 아라야. 아라, 아이고. <laughs> 지호, 지호야. 응, 돼지야. 엄마가 아주 너무너무 고생이 많다 지금. 응? 일로 와. 진주야. 우리 예쁜 진주. 아유, 예뻐라 진주. 뽀롱아. <laughs> 혜리야. 써니. 세이야. 세이야, 싸우지 마. 알겠지? <laughs> 뽀롱이, 예쁜 뽀롱이. <laughs> 아유, 귀여워라. 우리 뽀롱이, 뽀롱이. <laughs> 뽀롱아. 아유, 귀여워. 아유, 귀여워. 뽀롱이. 야. 진주야. 진주야. <laughs> 아이쿠. 진주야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손톱이 안 빠져. <laughs> 돼지 또 왔어. <laughs> 돼지 금방 엄마 따라왔어? 응? 엄마가 이제 눈이 잘 보이네. 응? 엄마 눈 수술하고 엄청 힘들었는데. 응? 엄마가 오늘 노니까 좋지? 응? 엄마가 오늘은 노니까 좋지? 응? 얘들아, 얘들아. 응? 얘들이 다 거기 안에 들어있어? 응? 야, 진이야, 진이야, 진이, 진이야, <laughs> 진이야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
니네 둘이 뭐해? 응? <laughs> 이그 <laughs> 그.